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청소년들에게 특별히 인기 있는 젊은 연예인들, 보통 가수를 일컫는 단어 아이돌. 아이가 돌을 갖고 있다, 그런 뜻 아닌 건 아시죠? 아이돌은 영어로 아이돌이라고 쓰고요. 우상이란 뜻 아니겠습니까? 우상. 예, 우상은 당연히 한자 우상 이렇게 쓰죠. 이 우자가 짝 우자예요. 짝. 내 짝. 배우자 할 때 바로 이 우자를 씁니다. 형상상이고요. 그러니까 내 짝, 내 형상. 그러니까 내 옆에 있는 짝 같은 형상, 아이돌. 말 그대로 신처럼 숭배의 대상이 되는 물건이나 사람, 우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이돌이죠. 여러분 혹시 이 노래 아나요? 몇 년 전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 노래 말이죠. 내 거 하자, 내가 너 사랑해. 어, 인피니트의 노래 내 거 하자입니다. 어, 어떤 친구가 이 노래가 너무 좋다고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왔어요. 처음에는 음악 프로그램에서 잠깐 봤는데 이제는 그 오빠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싶어서 그 오빠들에 대해서 검색하다 보면 하루가 모자랄 정도라고 고민 상담을 해온 것이었죠. 심지어 주일 예배도 빠지고 인피니트 오빠들 콘서트에 갔다고 하니 이 친구는 대단한 열성 팬이었더라고요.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전 지방에 살고 있는데요. 팬클럽 차원에서 친구들과 서울까지 가는 버스를 대절해서 당일로 콘서트를 갔다 왔어요. 그 현장에서 오빠들을 볼 수 있다는 감동과 또 한 공간에 같이 있다는 그 일체감은 정말 묘하고 짜릿했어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콘서트에는 갈 거예요. 학교와 학원 오가면서 공부하는 이 사막과 같은 제 인생의 유일한 오아시스는 바로 그 인피니트 오빠들 생각하면서 노래 듣는 거예요. 한 번은 작년 학교 축제 때 같은 학교 삼 학년 오빠들이 그 노래 맞춰서 춤추는데 진짜가 아닌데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궁금한 건 제가 이렇게 좋아하고 삶의 낙이라고까지 할 수 있는 아이돌 가수를 좋아하고 따라하는 것이 성경에서 금지하는 우상숭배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집사님이신 저희 엄마가 아이돌의 뜻이 우상이니까 너 우상을 섬기는 거라고 했어요. 제가 봐도 조금 지나치거나 집착하는 경향이 있는 것은 인정해요. 하지만 저는 이래봬도 우리 중고등부 찬양팀 싱어고 예배 때마다 찬양도 열심히 인도하고 목사님의 설교도 열심히 들어요. 이렇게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도 잘 드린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돌 가수를 좀 좋아한다는 이유로 우상숭배를 한다고 하면 저는 조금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하나님은 그토록 아이돌 가수를 싫어할까요? 제가 좋아하는 것을 인정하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 그렇게 옹졸하신 분일까요? 만약에 하나님이 싫어하신다고 해도 전 인피니트 오빠를 떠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우리 친구가 가수를 참 좋아하는군요. 어, 교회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걸로 봐서 기본적으로 음악, 그 중에서 노래 부르는 것을 매우 좋아하는 것 같아 보여요. 우선 좋아하는 것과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다르지요. 어떤 대상이나 행위를 좋아하는 것은 정말 자연스러운 태도예요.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우상 숭배는 분명히 죄예요. 그러면 좋아하는 것과 우상 숭배는 어떤 차이점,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까 친구가 아이돌 가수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 아이돌 가수가 우리 친구에게 즐거움을 안겨주기 때문 아니겠어요? 어떤 친구들은 그 즐거움이 스마트폰이나 게임이나 티비 프로그램이나 운동 같은 것들일 수 있겠죠. 이처럼 음악이나 게임이나 드라마나 영화나 만화나 스마트폰 등을 사용해서 즐거움을 누리는 이런 생활을 우리는 문화생활이라고 할 거예요. 이렇듯 우리 사람은 동물들과는 달리 인간이라면 당연히 문화생활을 누리게 돼 있답니다. 본능에만 충실하면 되는 동물들은 생물학적 육체만 가지고 있지만 우리 인간은 이 육체 안에 하나님이 창조해 넣어주신 혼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문화생활을 통하여 우리의 혼이 즐거움을 누리는 것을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떤 대상을 좋아하는 태도는 쉽게 그 대상에 대한 사랑과 더 나아가 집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은 십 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이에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에서 나 외에는 이라는 표현은 내 옆자리에서 라는 뜻이에요. 짝, 옆자리. 아까 고민을 저에게 보내준 그 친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자리가 있겠지요? 당연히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은 하나님이 차지하고 있는 것과 같은 높이의 옆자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두지 말라는 것이에요. 어떤 대상을 좋아하되 하나님만큼 좋아하지는 말라는 것이죠.
그런데 집착할 만큼 좋아한다는 것은 뭐예요? 그 대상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은 태도와 같다는 것이죠. 친구는 예배를 빼먹으면서까지 아이돌 가수에게 집착했다면 그것은 하나님보다 그 아이돌 가수를 더 중요시했다는 명확한 증거라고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태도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어긴 행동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좋아하는 것은 괜찮아요. 교회 생활이나 학업에 지장을 줄 정도로 좋아한다면 그 가수를 우상으로 숭배하는 거나 다름없다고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좀 더 즐겁고 유쾌하게 문화생활을 하기 위하여서 문화적 도구를 활용하는 것은 이를 좋아하는 태도일 수 있겠지만 예배 생활에 방해를 받을 정도라면 우상으로 숭배하는 태도라고 볼 수도 있어요. 주객전도라는 한자성어를 아시나요? 주객전도. 주객전도는 이 주인하고 손님이 뒤바뀌었다는 말이에요. 손님의 자리에 있어야 할 이 문화적 도구들이 주인의 자리에 오는 순간 우리의 삶은 질서가 깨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아까 그 친구가 내 거 하자 라는 노래 좋아한다고 했죠? 그 노래 원조가 사실 따로 있다는 거 아세요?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노래하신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 주인공이랍니다. 오늘의 솔루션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